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절대 죽지 않는 카툰캣 vs 벤디와 잉크기계 군대. 지금까지 카툰캣이 SCP 군대, 샌즈 군대를 상대로 모두 이겼는데 오늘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쪽 상자에는 자, 벤디와 잉크기계 그 몬스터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카툰캣. 자, 카툰캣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둘이 싸움을 붙여보기 전에 일단 이쪽 친구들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 중에서도 메인 몹은 바로 이 비스트 벤디. 자, 일단 괴물 벤디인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이 벤디와 잉크기계 이 설정을 잘 모르고 스토리를 잘 몰라가지고 캐릭터에 대한 설명은 잘 못 드리지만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얘네가 그 예전에 어떤 한 스튜디오에서 이제 그 만들어졌던 그 캐릭터인 것 같더라고요. 네. 오! 오, 완전 고퀄인데? 이거 일단은 전투력을 약간 측정해 보려고 하면은 이 파괴수를 소환해 보면 됩니다. 이 파괴수를, 자, 일단은 이 친구는 소환했으니까 없애고, 자, 한번 소환해 볼게요. 일단은 얘는 공격을 안 하는 얘네. 자, 그러면은 오, 얘 뭔가 공격할 것 같아. 자, 근데 3방, 4방, 5방. 오, 얘네끼리 싸우네. 근데 얘네는 딱 보니까 완전 캐릭터는 고퀄인데 뭔가 강한 느낌은 안 드네요. 자, 강한 느낌은 안 듭니다. 오, 근데 고퀄이야 완전. 자, 이번 톰인가요? 타미야, 톰이야. 하여튼 자, 이 친구 좀 세 보이는데? 도끼. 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아, 근데 파괴수를 저번에 센즈 군대가 다 한 방에 잡았기 때문에 그렇게 강력해 보이진 않네요, 아직까지는. 뭐야, 얘 보스인데? 자, 잉크 애들이랑 싸우는 거구나, 얘네가. 이 캐릭터들이. 근데 보스가 진다. 얘네가 좀 센 애들이네, 그래도. 자, 일단은 얘 도망간다. 얘 도망가. 자, 일단은 얘네끼리 싸우네요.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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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자, 둘이, 둘이. 오, 근데 되게 고퀄이다, 진짜. 자, 분신까지 처리해주고요. 자, 일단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얘랑도 싸우겠지? 바로 처리됐고요.
오, 얘는 일단 키가 좀 커요. 자, 이게 캐릭터 이름을 정확히 모르니까 뭔가 말하기가 조심스럽네요. 틀리게 말할까봐. 일단 모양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공격을 안 한다. 얘도 안 하나? 근데 얘는 죽었어. 뭐야? 자, 일단 파괴수 한번 소환해볼게요. 파괴수로 공격을 안 하네, 이 친구들은. 우와, 오, 멋있다. 뭐냐? 근데 얘가 나를 비추고. 오! 이게 뭐야? 보리스야 이름? 뭐야? 뭐라 읽어야 돼? 너 파괴수 한번 잡아봐. 자, 야 친구야. 아, 근데 한 방에 잡진 못하네. 자, 일단은 제가 일단 여기 받고 다른 친구들 한번 소환해 볼게요. 일단 얘네들은 그냥 그런 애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고 엄청 약하지도 않고 그냥 그런 정도. 여기에 넣어놓자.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새로운 애들 두 번째 줄 꺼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오, 일단 얘네들이 뭔가 공격을 먼저 한 애들은 많지가 않네. 아까 그 마스크다. 자, 자이언트인데. 오! 이거 뭐야? 약간 카툰캣 팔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좀 약해 보입니다. 얘는 죽었어. 데드. 어휴. 보리스가 지나갔네. 아, 지금 뭐야? 자, 이번에는 <gasps> 이건 또 뭐야? 왜 이렇게 커? 그냥 장난감 같은데 이거는? 자, 먼저 공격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네요. 자, 여기까지 소환을 했는데도 지금 공격을 안 합니다. 파괴수가 얌전히 있어. 오히려 얘가 죽었어요. 얘는 지나갈 때마다 그냥 데미지를 입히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세요. 아직 메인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일단은 아침으로 좀 바꾸고요. <clears throat> 이제 슬슬 메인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일단 얘네를 넣어놓고, 자, 이제 벤디 나오고요. 이제 메인급 몬스터 나오네요. 자, 얘는 그냥 보리스인데 얘도 일단 공격을 안 하네. 벤디다, 벤디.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이게 약간 악마, 꼬마 악마처럼 생기기도 했고. 근데 얘도 공격은 안 하네. 자, 그러면은 서로서로 공격을 아예 안 하네요. 자, 이러면은 이 친구를 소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이제 메인, 이제 카툰캣이랑 싸움을 원래 하려 했던 이 메인 바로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괴수를 좀 이렇게 소환해 놓고, 자, 갑니다.
우와! 오, 얘 공격해. 일단 한 방, 한 방, 한 방. 자, 오, 폭주하는데 막? 오, 야, 오, 이거 뭐야, 오, 되게 멋있다. 오, 와, 와, 와. 와, 일단 파괴수는 한 방이에요. 강력합니다. 이 벤디가 이렇게 변하는 거잖아. 아까 그 귀여웠던 이 친구가. 자, 일단 파괴수를 다 잡았는데, 일단 이 친구까지 다 잡을 것 같거든요, 얘가. 얘는 그냥 아군, 적군 할 거 없이 그냥 다 잡아버리네. 자, 파괴수 잡으러 가요. 한 방이겠죠. 부딪히기만 해도 그냥 스치기만 해도 사망입니다. 와, 와우. 자, 그럼 이 상태로 일단은 카툰캣을 이제 한번 바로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번에야말로 카툰캣을 잡는 괴물이 나올지. 지금까지 SCP-682, 그리고 뭐 096, 173, SCP-001, 그리고 뭐 053, 073, 그리고 그 샌즈 군대 다 이제 카툰캣한테 졌는데, 얘 어디 갔죠? 여기 있네. 자, 이 바로 앞에 한번, 아, 이거 한번 죽이자. 죽이고, 안 죽어, 얘. 카툰캣이랑 똑같은데? 명령으로 안 죽어요. 자, 그러면은, 우와, 여기다 스폰 포인트를 새로 해놓을까? 여기다 스폰 포인트를 좀 높게. 게임 모드로 계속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다가 해놓고, 자, 바로 갑니다. 자, 카툰캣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잠깐만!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내 카툰캣 날 잡는 게 아니야. 너네끼리 싸워. 자, 카툰캣. 자, 그리고 지금, 안 죽었어요. 아직 안 죽었어요, 이거. 와, 얘 세구나, 얘도. 야, 난 계속 죽어. 여기서 한번 봐볼까? 자, 일단은 보통 카툰캣한테 맞으면은 바로 없어졌는데, 일단 저 친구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잘하면 카툰캣 졸업할지도? 우와, 기술이 너무 화려한데? 자, 일단 카툰캣을, 비 내리는 거 봐, 이거 잉크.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와, 이거는 무승부로 해야 되나? 일단 좀 더 지켜봐 볼게요. 1분 정도 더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카툰캣이 올라가는데, 와, 점프해서! 와, 얘네 싸움 수준 미쳤네? 지금까지 싸움하고는 좀 많이 다른데요? 카툰캣을 상대로 이렇게 지금 비등비등하게 지금, 자, 카툰캣 당황했죠, 지금? 살짝. 오늘은 카툰캣이 얘를 상대해야 되다 보니까 저를 공격을 못해서 제가 많이 안 죽네요. 좋아요. 맨날 카툰캣 할 때마다 카툰캣한테 죽어가지고 힘들었는데 중계하기가. 와, 야, 이거 뭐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자, 빠르게. 자, 조금 더 한번 지켜볼게요. 일단 얘는 또 올라가는데 이러면은 또 얘가 점프해서 올라가겠죠? 와우! 어? 자, 한 10초 더 지켜보고 별판이 안 나면은 네, 무승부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다음번에는 카툰캣이 아니라 이 벤디 괴물하고 싸울 또 다른 생명체를 구해와야겠네요. 자, 여러분들 뭐랑 뭐가 싸웠으면은 재밌을지 여러분들 보고 싶은 대결 있으면은 몹배틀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와, 카툰캣을 잡는 몬스터는 없는데 그래도 죽지 않는 몬스터는 나와서 다행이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나 죽었니? 죽었네요. 또 죽었니? 자, 너네끼리 싸우고 있어봐. 어허. 자, 너네끼리 싸워, 너네끼리. 자, 얘네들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얘네 너무 자비가 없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자비가 너무 없어. 자, 한번 얘네, 어! 아, 카툰캣한테 죽으면은 그냥 인벤도 없어지는구나. 그러면은 여러분들 얘를 한번 많이 소환해보자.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 자, 렉이 걸리는 건가? 소환이 안 되나? 너무 많이 소환해서? 이거 약간 제가 실수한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소환한 것 같은 느낌? 자, 하여튼 일단 여러분들 1대1 대결로는 카툰캣이 네, 이 벤디 괴물하고 싸웠을 때 죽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승부가 나지 않는다는 점 확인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여러분들 제가 또 새로운 이제 또 괴물이나 생명체를 데리고 와서 네, 몹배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지막에 한 번에 소환해서 싸워보려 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소환은 불가능한 건가 봐요. 이게 좀 아쉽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